당산 일동 주민센터.
와, 공중전화 정말
어디? 와, 이거 일육칠칠 옛날에 졸라만 했는데 되는 건가? 아, 옛날에 진짜 군대 있을 때 진짜 많이 했는데. 어? 여기 오 번 출구 나오면 씨유 쪽으로 돌아가서 가면 됩니다. 딱 이렇게 오른쪽으로. 아, 오리주물럭. 하나 문 열었다 오늘. 와, 서울집. 어, 신발 벗고 들어가요? 어, 사장님, 저희 먹는 거 저희만 나오게 찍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시원해.
와, 진짜 시원하다. 금요일에 왔었는데 문 닫혀 있더라고요.
그때는 휴가였어.
아, 쇼하셨어요? 아, 저희 오리주물럭 저 두 개만 일단 먼저 해주세요. 카스랑 참이슬도 한 개 주세요. 물물내 소맥 한 잔 시원하게 물.
어, 소맥, 소맥, 소맥.
야, 이거 철판 딱, 야, 이게 딱 올라와 있다. 어, 이런 거 좋다. 이거 딱 기름 빠지고. 우와, 김치 신김치다.
음, 와,
반찬은 이렇게 무 같은데 무랑 요 신김치랑 이렇게 양파찌개 딱 단촐하게 요것만 있으면 막 소주 한 세 병 먹습니다. 막.
어,
네. 우와, 와, 맛있겠다.
진짜.
어.
소주 달라고 하면 그럼 요거 드리는 거고, 예.
예, 예.
주물럭 달라 그러면 양념 다 드리는 같은 거를 더
어, 어. 아, 누가 인터넷에 올려놨는데 엄청 맛있게 보이더라고요. 그 밥도 볶아 먹은 거 올렸더라고요.
<laughs>
우와.
어, 깻잎 향인가?
깻잎 없는데? 예, 거짓말 쳐요.
어, 깻잎.
<laughs>
여기에는 추가 들어가는 거고요.
음.
아, 예.
깻잎은 닭갈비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닭갈비가 메인인가 보다.
아니, 똑같아요. 거의 시작을 똑같이 해서.
음. 사실 백숙 같은 거는 미리 전화해서 얘기해야 되죠.
네, 안 돼요.
한 1시간 전 이렇게 두 시간?
두 시간을 잡는데 물건이 있을 때는 두 시간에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네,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아, 네. 미리 얘기 일단 해보고. 음. 아, 시원하게 풀잔으로 한번 빵 마셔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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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갈증이 해소가 안 된다, 이게 지금.
어, 나도. 어, 뭐 나왔다 또.
어,
양파하고 오, 상추까지. 이거 한 방에 털어보고 소주 먹을까?
어, 어, 어.
근데 이거 원샷 할 수 있나? 거짓말.
안 되겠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어, 내 입, 입, 입맛이 막 도노.
어허. 아, 아, 또 뭐가 들어가네.
오, 뭐, 뭐, 와, 부추.
오, 부추까지. 어.
이게 여기에 맞는 궁합이니까.
우린 또 살도 안 찌잖아요. <laughs>
드셔보세요. 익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원사. 아, 어, 호로록 들어가더라.
목 열었다, 나.
맛있나? 그냥 다 그만 먹어봐야겠다. 응? 밥 볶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 밥 볶음 맛있겠다. 야, 밥 볶으면, 아, 밥 볶으면.
음. 음. 빨간데 한 개도 안 맵네.
응.
된장, 된장도 있었네. 아,
아, 아직 안 익었다.
쌈장 좀 해가지고 딱 먹으면 더 맛있겠다.
맛있더라.
응, 응.
내가 아까 먹어봤는데.
야, 김치가 이거 신김치다.
안 시더라.
아니시나? 일 마치고 퇴근해가지고 여기 간단하게 일 인분씩 다 먹고 밥 볶아 먹으면 술 술술 들어가겠다. 아니, 이 인분 시키면 일 인당 만 오천 원씩에 소주 한 병씩 먹으면 딱 이만 원씩에 딱 밥 한 개 만 팔천 원, 한 이만 삼천 원에 저녁 딱 먹고 맞지? 근데 이게 좀, 좀 슴슴해서 된장이랑 같이 먹어야 되네.
응, 응.
좀 슴슴하네.
이만 삼천 원이면 지금 통닭 비비큐 시켜 먹어도 이만 삼천 원이잖아.
응, 응. 그러니까.
배달비 합치면 이만 육천 원.
응, 응. 다 단백질인데.
응.
아, 근데 자주 막 소주 너무 잘 들어간다. 분위기는 좀 할머니 집 온 느낌 나지? 아, 이모님 디비를 했다. 이, 근데 저거 디비도 되지?
어, 어. 침 좀 섞이고 하는 거지, 뭐.
그래. 나는 그 형님들 침이 제일 맛있더라 그래.
어, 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오리주물럭에 고, 고구마를 넣는 사람도 있더라고.
응. 음, 고구마 맛있겠는데? 이 고구마 생으로 먹어도 맛있는 거 알지?
고구마. 어, 맛있지. 아, 맛있지. 고구마 맛있지.
사장님, 저희 닭갈비 일 인분 먹어보려 그러면 여기 바로 구우면 돼요?
그렇지.
예, 예.
이렇게.
예, 예. 저희 닭갈비 일 인분만 더 먹어봐도 돼요?
네.
너무 맛있어서 닭갈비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자극적인 것보다 이 슴슴한 것들이 계속 들어가는 거. 오늘은 밥 두 개 뽑을 거다.
두 개 볶아도 될 것 같다.
응, 응.
나도. 이야.
<laughs>
에펠탑이가.
이야. 딱 먹고 살아. 아재들 특징이 또 막 미리 만들어 놨다 또. 술 먹기 전에. 아, 나이 어릴 때는 막 짠하고 먹고 하더만 왜 나이 먹, 어, 그나마 좀 나이 있으니까 이제 이래 해놔.
이거 만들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놔.
어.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러잖아.
어, 그래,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와, 이거 싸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어. 아, 이거는 깻잎이 들어가네. 아까 사장님 말씀대로. 닭 다리살 같다.
다리살이에요.
보들보들하겠다.
다리살, 목살.
아, 오늘 밥값 못 했는데, 오늘 놀았는데.
누가,
먹으면 안 되는데.
우리도 밥값 못해도 밥은 먹어야죠.
음.
어떻게요.
맞아요. 옛날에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는 소리 있잖아요. 어, 사장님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 야, 야채 때문에 그런가? 어, 엄청 많아 보여.
요건, 야, 요건 또 야채가 있으니까 고기는
음, 음, 음. 어, 누가 인디오 지지는 것 같다. <laughs> 누가 피식 지지는 것 같다, 계속. 아, 근데 나 철판 닭갈비를 잘 안 먹어봤단 말이야.
어, 어. 나도 이거, 나도 이거 별로 안 먹었다.
왜냐면, 왜냐면 난, 수, 난 숯불만 먹어봤거든?
냄새 좋네. 냄새 좋네. 어. 숯불을, 숯불 향이 있으니까 또 어,
응. 그래, 내가 숯불을 좋아하잖아. 이 또 야채 많아서 살도 안 찌.
어. 그렇지.
응.
야채 많이 먹어야 되겠네.
응.
이거는 이거 바르면 안 된대. 이거 발랐나?
조금, 조금. 음.
닭갈비 틀리죠.
음.
고기보다.
음. 아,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양념은 같은 양념이죠?
아니요.
달라요?
틀리죠.
음. 왜냐면 다 간간하게 비슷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어, 어. 이게 더 세고, 이게 조금 더 약하다.
음, 음. 야채가 들어가서 그런가?
어, 이거 괜찮다. 이걸 이렇게 섞어 먹으니까, 어, 건, 이 건강한 느낌?
어. 쌈 싸는 거 맛있다.
진짜 한식 먹는 느낌?
어. 쌈장 넣지 말라며.
아이,
뭐 숟가락으로 푸푸노. 아.
아, 근데 나는 오리볶음밥을 먹고 싶었거든.
음.
근데 오리가 많이 없어서 이거 닭갈비 볶음밥이 될 것 같다.
사장님, 저희 볶음밥 두 개만 주세요.
응.
와.
우와, 밥 시키면 주는 거예요? 우와, 시원하다.
밥 두 개 맞죠?
야채, 야채만.
아,
양념이에요.
음, 음. 이 다 먹으면 잠들겠다. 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불 끌게요. 이야, 아마 땀나고 있는 거 보이나?
어.
소주병에 지금 땀나고 있는 거 보이지? 시원해가지고. 아,
이, 이, 이건 필수네, 이거.
쌈장.
어, 쌈, 어, 쌈장.
와, 냉국 살을 껴가지고. <clears throat> 소화제다. 냉국. 새콤하이. 아, 하여튼 오늘 좀 맛있게 먹고 갑니다. 음, 또 막잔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먹고 가야 된다. 아, 김치 딱 올려. 이거 진국이다. 소화제.